이 이혼한 여자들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좀 진솔하게 해보자. 지금 내가 이걸 시작할 수 있는 걸까? 그거에 대한 고민도 많았는데
근데 사랑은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뭔가 허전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럴 때 사랑을 받아야 되고 사랑을 해야 되는구나 그런 마음이 요즘 조금씩 조금씩 들어요.
저는 사실 20년 동안 알아왔던 것보다 최근에 이렇게 새로 발견하는 모습이 정말 많아요. 같이 이제 사귀면서 보니까 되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속도 깊고 어른스러운 사람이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인간 호란은 연인 관계로 발전을 하면서 귀엽고 막 사랑스러운 모습들이 많아요.
어이없죠?
근데 이게 참 제가 어디 가서 말을 할 수 없는, 말하면 너무 팔불출 같고, 근데 얘기는 하고 싶고 공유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시사 프로그램에 주로 나왔잖아요. 제가 외교안보. 거기 작가님을 통해 가지고 여기 MBN 작가님이 괜찮은 남자 없냐, 소개팅 시켜준다. 그래서 제가 뭐 손들었죠. 그랬더니 <laughs> 근데 연락이 왔어요. 준비하시라고. 근데 뭘 어떻게 준비하는지 모르죠. 그리고 누군지도 몰랐어요. 정말 10월 17일 날 첫 촬영이었는데 당일날 아침에 오라 그러더니 교수님이 만날 분은 박영선 모델입니다. 혹시 아세요? 그래서 당연히 알죠. 그랬죠. 그래서 기도드리고 감사하다고 나갔죠. 왜냐하면 박영선 씨를 다 로망이었거든요. 그때 초콜릿도 사고 그 음료수도 마시고. 예.
그날이 쇼날이에요. 쇼 끝나고 누가 꽃다발을 너한테 전해주래 이랬어요. 근데 정말 너무 오래간만에 받는 꽃다발이었고 어느 남자분이 신사분이 전해주래. 그래서 아, 이게 웬일이지? 그리고 가슴이 정말 많이 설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날 바로 이제 어디로 오라고 그 꽃다발에 써갖고 되게 떨리면서 갔는데 역시나 제 느낌이 맞았어요. 그 꽃다발의 그 세련미가 딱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설레고 좋았어요. 그래서
첫 인상 아직도 기억나요. 아주 좋았죠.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순수하다는 느낌이 든 게 좀 긴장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긴장하셨죠? 그랬더니 이 모델링이랑은 또 틀리다고, 이런 건 난 데이트 많이 안 해봤다. 근데 그런 게 보였고 그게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부담스러웠었죠. 제작진을 믿고 간 거죠. 왜냐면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데 갑자기 피디님이 일로 오시네요. <laughs> 농담이고 진짜 그래요. 처음에 제안을 받았을 때 저 그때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 지금 제가 사람이 있는데 그럼 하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라고 했더니 그럼 그것도 시작하는 사랑의 형태가 아니냐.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에 대한 해답의 형태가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약간 저도 설득이 되는 것 같고, 이혼한 여자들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좀 진솔하게 해보자. 좀 마음이 움직이더라고요. 그리고 오빠도 그냥 되게 흔쾌히 뭐 그거는 네가 편한 대로, 네 판단대로 나는 괜찮아 이렇게 흔쾌히 얘기를 해요.
제가 조금이라도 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당연히 오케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예. 그리고 연예인으로서의 호란? 그냥 저는 내 친구 수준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는 방송이라는 거예요. 그럼 뭐 한번 같이 재밌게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근데 또 대중들이 저희 커플을 예쁘게 봐주실 수도 있지만 또 안 봐주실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스럽고 겸손하게 이렇게 행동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긴 해요. 네, 네.
달달하니 잘한다고 그러는데요. <laughs> 나 요즘 네 프로 보면서 막 내가 막 심장이 막 떨리고 좋아 막 이러더라고요.
여자 조카가 있는데 이번 방학 때 와서 밥 먹으면서 얘기했는데, 오, 삼촌 나오는 거 나 인터넷으로 봤어 그러더라고요. 근데 삼촌이 너무 말을 오글오글하게 해서 자기는 소리를 끄고 영상만 본대요. 못 참겠다.
사실 저는 그럴 수 있는 입장이잖아요. 한번 실패를 해봤으니까 좀 두려워지기도 하고, 따지고 보면 이제 햇수로 4년 정도 됐으니까 그 회의감이나 그때 충격이 완전히 사라지려면 아직 시간적으로 좀 부족해서 제가 좀 편견이 아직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럴 수 있는데 오빠는 딴 얘기죠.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내가 진짜 이거를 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게 이상한 건가. 진짜 저는 아무런 그런 게 아니에요. 왜냐면 부모님들도 이혼을 하셨거든요. 되게 안타깝게 이혼을 하셨는데, 저는 부모님이 이혼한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행복한 삶을 진심으로 바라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말씀 해드렸더니 너 엄마도 바라는 건 그거다라는 말을 저한테 해줬는데 그게 힘이 되더라고요. 그냥 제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하고 누군가에게 그런 게 도움이 된다. 이게 너무 좋은 거거든요, 진짜. 저도 이제 그 전에 사랑을 실패한 거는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실패하고 싶지 않은 거, 그 마음은 저도 똑같아요.
네.
방송을 하고 나서 저는 조금 더 오빠랑 가까워진 느낌이 드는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방송을 같이 출연하면서 보니까 우리가 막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이거를 제3의 눈으로 촬영한 걸 또 제가 보게 되잖아요. 내가 안 보고 있을 때 오빠가 나를 어떤 눈으로 보고 있는지, 그리고 말 한마디를 해도 몸짓 하나를 해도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나한테 해주고 있는지가 또 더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는 사실은 더 좀 <laughs> 좋아진 것도 있어요. <laughs>
사랑이요? 네. 어려워. 지금 현재는 애에 대한 사랑은 이제 그거는 조금 맛을 봤는데 이성에 대한 사랑은 아직 뭔지 정의를 못 내겠어요. 연애는 정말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20대 때는 그냥 쟤 좋아 그러면 야, 너 나랑 사귀자 뭐 이래갖고 금방 사귀었다가 또 금방 헤어지고 이러는 연애잖아요. 근데 중년의 연애는 더 조심스럽고 더 천천히 가고 더 확 너랑 나랑 사귀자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나만큼 그 사람이 소중한, 아프다 그러면은 걱정되는 사람이 있고, 그 마음이 계속 유지되고 커진다면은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영선 씨랑 이제 차 타고 가는데 우리 아이들 얘기했어요. 근데 딸이 왔을 때 차돌박이 실컷 먹었다니까 하자마자 공감을 엄마로서 하더니 아들이 맛있는 거 먹으면 자기가 배부르다고. 그게 바로 사랑 아니에요. 그런 감정을 항상 느낄 수는 없지만 그런 감정이 있다. 내가 안다. 그게 있다는 걸. 저는 참 인생에서 소중한 경험인 것 같아요.
근데 사랑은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여자들이 가장 아름답고 빛이 날 때는 사랑할 때거든요. 근데 저는 혼자서 밥도 잘 먹고 혼자서 고기도 구워 먹으러 가고 혼자서 가구도 사고 설계하는 거 가서 뚝딱딱 맞추고 다 하는데 뭔가 허전할 때가 있어요. 아, 이럴 때 사랑을 받아야 되고 사랑을 해야 되는구나 그런 마음이 요즘 조금씩 조금씩 들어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이 나의 에너지를 채워줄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안 보면 보고 싶고 궁금하고. 그래서 저한테는 참 비중이 크죠. 지금 이제 세상이 각박하단 말을 참 많이 해요. 사람들이. 좀 감정도 서로 메마르고. 근데 그럴 때일수록 그냥 서로 둘이 좋아서 좋아했던 감정, 그걸 좀 잊지 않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laughs> 이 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이 제목이 너무너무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 제목에서 던지는 질문이 바깥을 향하지 않은 것 같아요. 네가 너를 다시 인정하고 다시 너를 스스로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발을 내디딜 수 있겠니? 라는 질문으로 저한테는 점점 점점 더 다가왔던 것 같아요. 확실히 사랑을 통해서 발견하는 나는 또 그때그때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렇게 나를 발견하면서 나를 사랑하게 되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이 제목이 나한테 던져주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개개인의 선택이겠지만 분명히 다시 사랑을 시작을 하는 것은 나 자신을 조금 더 다르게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것만은 확실한 것 같아요.